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글씨 보면 다 아세요? 제가 지하철 삼 호선 타고 원당역에 내려서 삼 번 출구로 나오면 고양 꽃 도매 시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간만큼만 오면 꽃나래다육식물이 있습니다. 아유, 세상에 종자라고 써 있어요? 이게 종자 모판이 맞습니다. 아, 모판이요? <laughs> 아유, 세상에 종자 아직은 흙이 없지요? 어머, 세상에 종자판이네. 종자 모판이네, 모판. 아유, 세상에 여기에다 흙을 상토를 넣고 얘를 다 커덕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뿌리가 내리면 얘를 갖다가 조금 더 큰 화분, 또 조금 더 큰 화분 이렇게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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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일 년을 맞이하면 이 아이가 현재, 현재 딱 일 년 만에는 이만 원대 정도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 생각에 이런 거예요. 포트에 가둬놓으면 그 크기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해요? 널브러진 들판에, 한마디로 말하면, 어, 우리가 말하면 그 다남다, 그 다육이 매니아들은 뭐라 그래요? 삽목판 혹은 그 땅, 땅바닥, 땅바닥에다 심어야만이, 심어야만이 야그들이 널브러지게 일 년 만에 퍼져서 약 이만 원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 개 열매가 이만 원이래. 자, 육천 원이요? 계산하셨어요? 여섯, 아니, 육천 원이래. 여섯 개 이만 원, 여섯 개 이만 원. 자, 이렇게 아무것도 안 갑니다. 가격으로 다 뺐어요. 아유, 가격으로 다이어트 했는데 뭘 자꾸 빼. 자, 이렇게 제가 손으로 들어봅니다. 아유, 왜 똥빵댕이만 보인디야. 자, 이렇게 여섯 개 맞죠? 요 한 주먹에 여섯 개를, 예, 가격을 이만 원 드리고 아무것도 안 드리는데, 이제 구독자님들이 어느 분이 저한테 댓글로 합니다. 야를 받았는데 어찌하오리까? 어? 어찌했을까? 어? 아유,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보통 쓰는 상토에다 그대로 올려서 뿌리를 내립니다. 뿌리만 내렸다 그러면, 만약에 뿌리가 이렇게 들었을 때 뿌리가 왕창 생겼다 그러면 그채로 포트에다 심을 수 있고, 예, 우리는 이런 거죠. 포트에다 심었을 때와 혹은 삽목판에 밭 느낌으로 심었을 때는 일 년 후에 아이의 돈이 달라요. 만약에 구독자님들이 어느 포트에다 심잖아요. 그러면 팔천 원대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텃밭 혹은 삽목판, 어, 널브러지게, 어, 어, 영양가하고, 어, 물을 빨아 먹을 수 있는 그릇에다 심어 놨을 때는 약 이만 원대까지 큰다고 합니다. 일 년 만에, 딱 일 년 만에. 그러니까요, 요새 종자를. 자, 에보니 종자 여섯 개 이만 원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궁금한 게 또 있어요. 아우, 잣대 좀 들이대봐. <laughs> 아우, 세상에 잣대를 들이대봅니다. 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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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센치예요? 어, 세상에. 야, 참. 그러면 이제 이런 거죠. 아유, 여섯 개 많아요. 그거 다 어떻게 키워? 아우, 키우면 종잣돈으로 쓰래더니 나는 세 개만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매니아방에 가거나 아유 다남다육 이렇게 꼭지만 쫓아 저 그림자처럼 다니시는 구독자님들이 사겨요, 사겨. 응, 그래서 나누자. <laughs> 아유, 내가 볼 때 나눌 것도 없구만 그래. 예전에 우리 엄마가 뭐라고 말해요? 딸 하나씩 날 때마다 오동나무를 심었다나요? 왜요? 시집갈 때 장롱 짜주려고. 그런데 그게 종잣돈이라는 거지. 종자, 종자. 말 그대로 보았죠? 에보니 종자. 에보니 종자. 그러니까 야를 야를 종자로 삼아서 만약에 이런 거지. 제가 이렇게 지금 여섯 개 못 해놨죠? 여섯 개를 다 커다 이만 원 주고 샀습니다. 일 년 만에 하나에 이만 원씩. 그러면 이육십이 십이만 원. 종잣돈 실컷 떼네. <laughs> 누가 팔아요? 에휴, 다남다육이 팔아야지. 다남다육이 팔아야지. 그래서 종자는 종잣돈을 만들으라고 종자입니다. 구독자님들이 이런 거예요. 어휴, 세상에 내가 여섯 개를 어디다 쓰냐고요? 종잣돈 만든대. 한 개 갖고 어떻게 종잣돈을 만든대. 그죠? 한 개에 오천 원 주고 예를 들면 샀다. 그러면 어, 일 년 만에 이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만 원이 큰 돈이긴 하나 이만 원으로 종잣돈으로 쓸 수는 없다. 그 말이죠. 만약에 얘가 어, 이, 지금 현재 이만 원 주고 샀는데 어, 나중에, 나중에 하나에 이만 원씩 이육 십이만 원이 됐잖아요. 그러면 십이만 원짜리 한 개를 사는 거예요. 그러면 일 년 만에 또 이십사만 원. 어머, 그런 재미가 어딨어 우리 나이에. <laughs> 하고 재밌어, 하고 재밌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얘는 에보니 종자이고 여기는, 예, 여기는 그 고향꽃 도매 시장 안에 원당이라고 합니다. 일산 원당. 고향꽃 도매 시장 안에 꽃나래다육식물 선인장이 있는데, 어, 하우스에 이렇게 종자를 심으려고 모판, 모판, 모판. <laughs> 어머, 나 이런 모판. 그쵸. 나는 농가에 가면 이런 모판에다 제 흙을 저저저저저 해놓고서 다 심어갖고 뿌리가 탁 생기잖아요. 그러면 뿌리가, 실뿌리가 생겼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털지 않고 요 채로 다음 분에 옮기고 그 다음 분을 또 옮기고 그 다음 분을 또 옮기고 이렇게 해서 두 번에서 세 번만 하면 삼만 원대까지 충분히 간다고 합니다. 제가 날마다 농장을, 예, 문턱이 닳도록 들락달락 하니까, 응, 이런 것도 다 알게 되더라 그 말이죠. 자, 구독자님들 다시 정리할게요. 요, 얘는 오늘은 딱 얘만 가니까, 얘만 가니까 어떻게 해요? 아쉬워요? 어휴, 그래도 할 수 없죠. 아유, 또 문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런 종자를 판매할 때는 만약에 나 구매하고 싶소라고 문자만 보내잖아요. 계좌번호 주세요. 그러고 기다리셔야 돼요.
또, 또, 또 나 사고 싶은데 왜 연락을 안 줘요? 그러면 맨 또 뒤로 밀려납니다. 그래서 일단 한 번만 계좌번호 주세요 할 때 기다렸다가 계좌번호가 오거든 당첨이고, 혹여 오지 않잖아요. 그러면 다음 기회에 <laughs> 꽝이에요, 꽝. 왜냐면 어, 예를 들면 천 개 정도를 했다고 해도 오백 분이, 천, 천 개면 몇 명이에요? 아, 나 계산이 안 되네. 육백 개가 백 명인데, 그죠? 백 명이 조금 넘는 분들이 순식간에 한 시간이 안 돼서 동이 나버려요. 그러면 따로 연락을 잘 안 합니다. 응, 구독자님, 어우, 끝났습니다. 이렇게 연락은 절대 안 합니다. 자, 그러면 크기는, 어, 오백 원짜리 동전 있어요. <laughs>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 하다고 하려고 그랬더니 오백 원짜리가 제가, 어, 우연히 제가 앞치마에 오백 원짜리가 있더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자, 오백 원짜리 갑니다. 구독자님들. 어, 잠깐만요. 아유, 세상에 왜 안 나오니 너? 테레비 출연시켜 주려고 했더니 오백 원짜리가, 아유, 사장님이 빌려주시네요. 자, 자, 자. 자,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보다 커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짠, 짠, 짠. 자, 오백 원짜리 동전이 보여요? 안 보여요? 위에서. 그러니까 오백 원짜리 돈. 제가 더 작은 사이즈도 봤는데 그러면 뭐라고 표현했냐면요, 오십 원짜리 동전이라고 했습니다. 이 아이보다 더 작은 아이는 오십 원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왜냐면 지금 정도면 오십 원짜리보다 커요. <laughs> 아유, 세상에, 나 진짜 웃긴다. 어? 오십 원짜리 동전 크기만 하나, 엄지 손톱만 한 동, 동전 크기만 하나, 또 애끼 손가락, 어, 손톱만 하나, 이런 종자를 소개할 줄은 세상에 꿈에도 몰랐어요. 그러게 왜 종자에 <laughs> 아유, 세상에 왜 종자에 이렇게 열을 내는지. 자, 지금 보면 나 하나씩 봐요. 이렇게 뿌리가 아직은 없어요. 이체로 수입이 된 거고, 모습이 제가 볼 때는 아, 슈퍼클롱 모습이 딱 나오는데 우리 사장님이 뭐라고 말해요? 에이, 슈퍼클롱은 아니야, 이렇게 표현하실지 소박하죠? 그러니까 아닌 것도 기다 그러면 자꾸 우리 구독자님이 안 닮았어요 라고 할 수 있지만 대표님이 이미 슈퍼클롱 아니고 에보니다 했어요. 그런데 엄마는 똑같아요. 엄마는 슈퍼클롱이나 에보니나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몇 개가 가냐면, 아유, 한 개, 두 개, 나래비 세워야죠. 예, 세 개, 어, 나래비 세웁니다. <laughs> 아유, 나래비 서, 줄 선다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어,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여섯 개 갔어요. 그리고 제가 봤었을 때는 에, 지금 현재 물이 예쁘게 잘 들었잖아요. 어, 물이 예쁘게 잘 들었는데, 어, 구독자님들이 얘가 뿌리 내리면 한 육 개월, 에, 오, 다섯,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뿌리가 살짝 내리잖아요. 그때부터는 폭풍 성장을 합니다. 만약에 한여름만 빼면은 삼 주에 한 번씩 물을 주잖아요. 그러면 북적북적 큽니다. 네, 아이 잘못 주면 또 나 큰일 났네. 잘못 주면 또 무름병 생겨서 다 보냈다고 하면은 어떡할 거야. 그죠? 어머, 얘는 또 왜 이렇게 이뻐요? 잠시만요. 아우 세상에 진짜 이뻐요. 어, 진짜 이뻐요. 어, 완전히 그 제 엄지 손톱보다는 크지요? 어, 그리고 제가 오백 원 동전 크기만 하다는데 사실은 오백 원 동전보다는 큽니다. 오백 원 동전보다는 크고, 자, 에보니 종자이고 여섯 개 이만 원. 음, 저거는 안 가는 거예요. 포트 훅은 안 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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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내릴 때까지 기다리면, 어이, 우리는 이런 삽목판이 없죠. 이런 삽목판이 없고 여섯 개 뿌리 내릴 때까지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어, 여기는 꽃나래다육식물 일산 원당 지하철 삼 호선 타고 원당역에 내려서 삼 번 출구로 내려오면 중간만큼 오면 꽃나래다육식물 선인장에서 지금 보신 에보니 종자를 여섯 개 이만 원에 수량이 한정이 아쉽죠. 왜냐면 어, 여기 매장 사장님들이 자기가 키워서 올 가을에 출하하려고 수량, 구매했던 수량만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수량이 찔끔찔끔이에요. 아유 세상에 한 번에 그냥 한 만 개씩 좀 하지. 찔끔찔끔 내가 안 사면 억울하고 또 사면은 또 가격도 또, 또 내려가. <laughs> 나도 알아요. 아유 세상에. 이렇게 해서 꽃나래다육식물 선인장에서 영상을 구경했습니다. 에보니 여섯 개 이만 원 종자 구경했습니다.